아브라함의 가정에 두 씨가 있습니다. 사라가 아들을 낳아야 유업으로 받지, 유업을 받지. 하갈이 아무리 아이를 쑥쑥 잘 낳아도 신분이 종 아닙니다. 육에 속한. 그래서 분명히 교회는 교회인데 디모데후서 3장 5절 말씀에 가서 보면 1절로 4절까지 쭉 말씀 교회의 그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해 주시고 5절 말씀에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능력이 없다. 거기서 너는 나와라. 계시록 18장 2절 말씀에 타락한 바벨론, 거짓 신과 거짓 영들, 짐승의 영들이 꽉 차 있는 그곳에서 너는 탈출해라. 그들이 받는 진노를 함께 받지 말고 거기서 나와라. 그래야 네가 살리라. 하나님의 신이 떠나버린 사무엘상 2장 12절에 엘리가 목회하는 교회에 하나님의 신이 떠나버리니까 회당이 된 거 아닙니까? 법궤 하나님의 임재가 떠나지 않으면 이 갑은 상자에 불과하고 나무 상자에 불과한 거 아닙니까? 로마서 8장 9절 말씀에 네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너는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로마서 16장 24절 말씀에 그리스도의 영, 그리스도의 영에 대해서 말씀이 기록되어야 되는데 또 삭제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8장 9절 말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반드시 성령을 받아야 되는, 거듭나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한국 교회 안에 성령님이 내주해 계시는지 모든 목회자에게 물어보고 싶고, 그리고 반드시 대답을 하셔야 돼요. 사람의 인기척은 그냥 느껴요. 캄캄한 밤에 살금살금 접근해 와도 그냥 느끼는데 귀신의 역사는 더 빨리 느껴요. 호호, 저 귀신. 그런데 성령님의 임재는 느끼지 못하고 신앙생활하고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성령님이 터치하시면, 성령님이 안수하시면, 성령님이 말씀하시면 거절할 수 없는 마음속에서 그분에 대한 반응이 견딜 수 없도록 땅에 바짝 엎드려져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말씀하십시오. 하나님 일을 행하게 하십시오. 힘을 주십시오. 순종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저희 교회는 교회 옆에 850평 이렇게 선교센터가 지어져 있는데 기회 되면 우리 목사님들 한번 모시고 싶습니다. 선교사님들 들어오면 완전히 다운돼 들어오더라고요. 참 안타까운 말씀이, 작은 교회를 섬겼던 그 사역을 하셨던 목사님들이 건강 상태가 그렇게 안 좋으시대요. 참 가슴 아픈 일인데 심방해야지, 뭐 새벽 무렵 일어나서 다 상담해야지, 시간 시간 설교해야지, 쫓아다녀야지 이러다 보니까 건강을 관리할 여유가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은퇴는 했는데 미래가 노후가 보장이 안 되는 거예요. 안타까운 현실인데, 선교사님들이 들어오면 금돈의 성기교회 선교센터를 지어놓고 3개월 무료 식사, 무료 숙박, 호텔 시설이 잘 지어져 있대요. 그리고 지하에 이것도 좀 큰데 그 해독 모세세포에서 발끝까지 신장, 간, 위장, 치장, 오장, 육부 모든 염증, 세균, 찌꺼기 다 이렇게 빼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10년 젊어지시죠. 이런 시설, 최신 시설을 갖춰놓고 섬기고 있는데, 우리 인도네시아에서 들어온 김선교사가 있는데, 그 선교사님이 얼마 전에 주일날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갑자기 덩치가 이런 놈들이 막 몽둥이를 하나씩 들고 무슨 짐승을 때려 잡으러 온 것처럼 막 씩씩거리며 눈을 벌게 감고 그러고 갑자기 설교하고 있는데 들이닥친 거예요. 그 설교가 중요한데 또박또박 걸어오더니 설교하는 목사님의 멱살을 잡고 끌어냅니다. 성경을 갖다 던져놓고 침 뱉어 살려줘. 찢어 살려줘. 그렇게 못하지요. 내 몸에 찢겨도 그렇게는 할 수 없어. 버티지 몽둥이로 쥐는 한 대 맞으니까 거꾸로 사정없이 주니까 정신이 왔다 갔다 해. 자, 성경 찢어. 내가 그렇게 할 수 없어. 그래 끝까지 거절하니까 다 명단을 신원 조사를 해가지고 다 알고 있더래요. 누가 사모님인지 알아갖고 사모님을, 회중에 있는 사모님을 끌어내가지고 냈다 밀치니까 그냥 쫙 엎어지고. 아니 저놈들이. 그러더니 그 바닥에 쓰러진 사모님의 목덜미를 발로 갖다 찢어버려.
심장이 떨리는 거예요. 사시나무 떨리는 거예요. 얼굴에 침을 탁 뱉는 거예요. 목사님이 이성을 잃어요. 하나님, 이건 아닙니다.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생명책에 제 이름을 지워서라도 하나님, 나 이거 못 봅니다. 하나님, 선교사의 사명 있는 목숨을 내놓지 아니하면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없는 남편을 만나가지고 오늘날까지 내가 호강 한번 못 시켰어요. 여행 한번 못 시켰어요. 미안한 마음에나 큰 소리 한번 못 냈습니다. 테두리를 달고 걸 사주지 못했습니다. 근데 오늘 이렇게 짓밟히고 수모를 겪고 고난을 받는 것을 나는 볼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내 생명책에 이름을 지워서라도 하나님 원수를 갚게 해주십시오. 그래, 내가 주님을 부인하면 내 아내가 살 수 있겠지. 그 순간 사모님의 눈과 마주쳤어요. 사모님의 눈빛에서 조그만한 신음소리가 흘러나오는데, 여보, 너 주님 앞에 승리자로 세상을 이긴 자로 쓰지 않아. 나 이긴 자의 아내가 되고 싶다. 계시록 2장 7절, 11절, 17절, 29절, 3장 6절, 13절, 22절에서 이긴 자가 생명록에 이긴 자가 주님 가슴 앞에, 이긴 자가 주님과 함께 하나님 보좌 앞에 앉는다는데 나 이긴 자로 하나님 앞에 서게 해주고, 여보, 절대 부인하지 마. 절대. 나 괜찮아. 나 각오했어. 죽음을 각오했어. 근데 그놈들이 짓밟으니까 숨통이 막히면서 피가 터져서 줄줄 피가 흘러나오는데, 선역이 난지 알죠? 자기도 때리고 아내 사모도 때리고 의식을 잃었는데 자기는 살고 끝내 사모님은 세상을 떠났어요. 그 싸늘해진 시체를 끌어안고 얼마나 몽롱하고 울었겠어요. 근데 하나님의 음성, 사랑하는 종아, 내 아들도 그렇게 죽었다. 내 아들도 그렇게 온갖 수모를 겪고 짓밟혀 죽었다.
사랑하는 종아, 내가 네 고백을 받았다. 평상시 주님 사랑한다고 믿는다고 평상시에 누구나 다 알 수 있지만은 그런 순교의 현장 마지막 죽음에 직면했을 때, 온갖 핍박과 고난이 다가왔을 때, 멸시와 천대와 인생의 어떤 기로에 놓였을 때 주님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셨습니다. 감사절을 주신 것은 몰아서 감사하라. 감사하는 자는 미국의 듀크 대학에서 4,000명 이상을 연구했더니 성인병에도 건강하게 성인병에도 해방이 되고 걸렸더라도 치유가 급속하다니까. 지금 감사하다는 건 건강하시다는 거고, 건강하다는 건 하나님의 기회가 할 일이 남았다는 건데 지금까지도 귀하게 쓰임 받으셨어요. 남은 삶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승리자 멋있게 귀하게 쓰임 받으시다가 주님 앞에 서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곡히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꺼져가는 내 생명, 죽어가는 내 목숨 부여잡고 아버지 저를 구원해달라고 용서해달라고 살려주시면 저가 하나님 기대에 부응할 것이라고, 하나님 뜻대로 살 것이라고 주신 사명 흐트러지게 하지 않고 마지막 순간까지 전신을 다해 달려갈 것이라고 기도하여 주어진 이 기회, 나이가 들수록 하루가 첫날 같고 너무나 소중합니다. 헛되이 보낼 수 없습니다. 일평생 주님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헌신하신 하나님의 귀한 소중한 하나님의 종들이 이곳에 모여서 하나님, 그동안 은혜 주셔서 살아왔습니다. 은혜 속에 사역해 왔습니다. 남은 생애 80세 이후의 모세처럼 다시 한번 기회를 주셔서 살아서 한국교회가 거듭나는 걸 회복하는 걸, 다시 하나님 불리듯 일어나는 걸 저 눈으로 목격하게 하옵소서. 가슴을 치며 하나님 앞에 탄원하며 울며 울며 회개하며 회심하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하나님 우리의 중보의 기도의 힘이 한국교회를 살려내게 하옵소서. 우리의 눈물을 헛되게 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기회를 주셔서 성령의 강력한 약속하신 늦은 성령이 우리 가운데 한국교회에 기름 부어져서 영적으로 다시 살아나는 역사, 말씀을 굳게 부여잡고 병들을 향하여 다름질하여가는 이런 세계 교회를 다시 불을 성령의 불을 지펴 회복시키는 한국교회 강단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잊혀져가는 한국교회, 성경에서 잠시 치우쳤던 그 말씀이 다시 선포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 목사님들이 외쳤던 60년, 70년, 80년대의 그 외침이 숨겨지지 않고 삭제되지 않고 그대로 거침없이 불같이 선포될 수 있는 한국